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한국학중앙연구원 2, 3학번 솔직 후기 대학원 진학 준비부터 생활까지라는 제목으로 발표를 맡게 된 한국언어문화전공 17학번 한예림입니다. 왜 이런 제목을 지었냐면 사실 제가 대학원에 진학할 때는 대학원에 대한 정보가 거의 없었고 특히나 그 한국학중앙연구원이라는 곳이 흔히 생각하기에 그냥 연구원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 안에 대학원이 있어요. 그냥 어려운 말들 하기보다는 블로그 후기처럼 그냥 제가 어떻게 대학원에 진학했는지 그 과정과 제가 어떻게 생활하고 있는지를 그냥 얘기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제목을 지어봤습니다. 저희가 인스타나 웹툰 같은 거 보시면 대학원 밈이 많이 나오잖아요. 대학원생은 교수님 노예다, 도서관에 갇혀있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사실 그거 말고도 대학원생들이 하는 일도 많고 사실 교수님들이 요새는 대학원에 모두가 오지 않잖아요. 그래서 되게 아껴주세요. 너 공부하러 왔구나 하고 기특해서 되게 잘 챙겨주시거든요. 그래서 그런 <laughs> 오명도 풀려고 이 슬라이드도 넣어봤고요. 목차로는 제가 대학원 진학까지는 어떻게 준비했는지, 그리고 연구원에서는 무엇을 하는지, 그리고 연구원의 크고 작은 사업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하고요. 마지막은 질의응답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일단 저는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제가 학교를 다닐 때 학생회도 열심히 하고 학회장도 하고 그다음 조교까지 하고 되게 학교를 오래 다니다가 졸업을 했어요. 근데 제가 조교를 할 때까지 저는 대학원 진학에 대한 생각이 없었어요. 왜냐면 저는 그렇게 성적이 높지 않았고 그냥 대학을 다니면서는 되게 불안한 마음이 많았던 것 같아요. 사실 4학년이 되면 이제 취업 준비도 하고 진로에 대한 결정을 해야 되는데 저는 진로 고민도 많았고 되게 그냥 순간순간 제가 좋아하는 거 사람들이랑 어울리는 걸 좋아해서 학생회 활동도 하고 대외 활동이나 영어 강사 이런 것들을 하면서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그런 걸 하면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성적이 높지 않았는데 제 성적은 처음으로 말하는 건데 졸업할 때 3.76 학점으로 졸업을 했어요. 제가 이 말을 왜 하냐면 보통 대학원에 갔다고 하면은 최소 4점대는 넘지 않을까? 그리고 공부에 진짜 관심이 있어서 간 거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저처럼 3점대인 사람도 대학원에 갈 수 있고요. 요새는 성적보다도 제가 공기업 준비도 잠깐 했어서 공기업 면접 준비할 때도 그랬었는데 성적보다도 내가 어떤 과목을 들었고 그 과목의 성적을 더 중요하게 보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과목 들었고 그 과목을 수강하면서 내가 어떤 능력을 향상시켰는지, 그리고 대외활동이나 그 성적 말고 다른 것들 있잖아요. 그걸 통해서 어떤 능력을 키웠는지 그런 부분들이 더 중요한 것 같아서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대학원 진학을 결심하게 된 이유는 제가 조교를 하면서 교수님께서 그 수능 문제 은행을 출제하는 연구소들이 있어요. 그런 연구소에서는 아무래도 제가 지식이 좀 있어야 수능 문제를 분석하고 문제를 또 만들어낼 거 아니에요.
그래서 최소 석박사 이상의 학위를 필요로 하더라고요. 보통 대학원 진학한다고 하면 교수님 되려고 그래 하는데 교수님 되는 건 정말 좋은 케이스고요. 좀 꽤나 어렵고, 저는 석사를 간 이유가 취업 시장을 하나 더 넓히면서 제가 제 전공을 굉장히 좋아했기 때문에 전공을 살려서 취업하고 싶어서 이렇게 대학원 진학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석사를 간 다른 동기가 있는데 그 친구도 졸업하고 교재 콘텐츠 제작 회사 같은 데 취업하려고 석사를 딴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런 식으로 대학원을 꼭 교수님 되기 위해서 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교재나 그런 수능 문제 출제 연구소에 들어가기 위해서도 대학원 진학을 결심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대학원에 들어가고 싶다고 마음먹고 나서 입시 준비를 늦게 시작했어요. 그 입시 시즌이 한 9월 말에서 10월 초에 시작을 하는데 저는 대학원을 가고 싶다고 생각한 게 7월이었거든요. 거의 한 2달 정도밖에 시간이 없는데 희영 선생님께서 대학원 스터디를 운영하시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 대학원 스터디에 들어가서 그냥 선생님이 하라는 대로만 따라했던 것 같아요. 그 선생님께서 진짜 완전 아무 베이스가 없어도 그냥 자소서 이렇게 쓰고 연구계획서 이렇게 쓰고 거기부터 그냥 논문 어떻게 읽어야 되는지 요약해야 되는지 이런 걸 다 알려주시거든요. 그 스터디에 들어가서 공부를 했고, 그 스터디에 가서 했던 거는 제가 좋아하는 그런 그 분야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도 뭐 고전문학이라든지 현대문학이라든지 뭐 그런 분야가 있으면 리스 들어가서 그 자기가 관심 있는 분야를 그냥 고전문학 이렇게 치면은 뭐 최근 트렌드 같은 게 추려져요. 인기 논문 같은 게. 그래서 거기서 저는 최근에는 뭐 효를 중심으로 연구를 하는구나 이런 식으로 파악을 하려고 했고, 그 다음에 대학원을 선택한 거는 보통은 그렇게 논문을 추리다 보면 자기랑 맞는 교수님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나는 인물을 분석하고 싶다 하는데 어떤 교수님께서는 인물론적인 그런 논문을 쓰시는 교수님이 계시고, 어떤 분은 한문의 유래 뭐 이런 거에 대해서도 연구하는 교수님이 계시고 그런 식인데, 나한테 잘 맞는 교수님을 찾아서 가는 경우가 많고, 그 다음엔 네임밸류가 아무래도 중요하겠죠. 또 장학금이나 그런 사업들, 그런 혜택을 고려해서 대학원을 선택했던 것 같아요. 그 연구 주제는 저희가 뭐 졸업 논문 쓸 때나 할 때는 저는 졸업 논문을 TV 매체 속에 나타나는 뭐 한국어 교육 방법? 이런 식으로 굉장히 방대하게 썼거든요. 근데 대학원에 가서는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여기 예시를 제 걸 들어놨는데요. 현몽 쌍용기 속 남성 악인 양계의 연구, 부자관계 영향을 중심으로 이런 식으로 되게 좁은 분야를 연구를 해요. 사실 입시를 하면서 쓰는 거는 교수님도 아세요. 얘는 석사도 아니고 박사도 아니고 솔직히 저희가 학부였다가 이제 공부하러 가는 건데 많은 걸 바라시지 않으세요. 그래서 진짜 좁은 분야를 설정해서 그 부분을 제가 막 엄청 열심히 읽어요. 그렇게 아까 리셋도 검색을 해서 엄청 열심히 읽고, 사실 교수님들도 모든 논문을 읽으시는 건 아니기 때문에 생각보다 잘 모르시더라고요. 저보다 모르실 수도 있으니까 그렇게 열심히 공부를 해서 서류를 준비를 했고요. 이렇게 대학원별 작성 서식이 또 있어요. 근데 이거는 한국학중앙연구원 거 서식인데요. 이렇게 뭐 성장 배경, 학업생활, 사회활동, 인생관 이런 식으로 예시가 있어요. 그래서 이 예시에 따라서 이렇게 자소서랑 연구계획서를 썼고, 저는 한국학중앙연구원이랑 고려대학교를 쓴 이유가 제가 관심이 있었던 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현몽쌍용기라는 작품이었는데 그 작품을 최초로 해체한 교수님이 한국학중앙연구원에 있는 교수님이셨어요. 그래서 한국학중앙연구원이랑 고려대학교는 희영 선생님께서 추천을 해주셨는데 아무래도 고려대학교 하면은 네임밸류도 있고 고려대학교가 또 고전문학이 유명하다고 해서 두 대학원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대학원에 갈 때도 자격사항이랑 경력사항이 필요해요. 왜냐면은 어쨌든 능력이 많다는 건 좋은 거니까요. 보통 대학원들은 영어 아니면은 한문 시험은 보는 편인 것 같아요. 저는 한문을 사실 잘 못해서 영어를 선택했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그 교원 자격증이 나오잖아요. 그 교원 자격증을 저는 굉장히 잘 활용한 편인데, 저는 고전 문학을 했지만 어쨌든 해외에 있는 고전 문학과 우리 고전 문학을 비교해야 되기 때문에 그 교원 자격증이라는 거를 굉장히 좋게 봐주셨어요, 교수님들이. 그래서 그것도 썼고 토익이랑 그다음에 조교로 활동했던 재직증명서도 같이 제출을 했습니다. 저는 운이 좋게도 그 둘 다 서류를 붙어서 면접을 보러 가겠는데요. 일단 한국학중앙연구원은 학사가 없고 석사부터 시작이라서 같이 기다리다가 과마다 한 명 한 명 나가서 면접을 보게 돼요. 면접관 교수님들이 5분이었어요. 근데 되게 편안한 분위기에서 그냥 자유롭게 자기소개해라. 고전문학을 전공하고 싶은 이유를 말해봐라. 그리고 현몽쌍용기라는 작품을 고른 이유나 자신의 단점 이런 것들을 주로 질문하셨던 것 같아요. 그 면접을 볼 때 제가 너무 긴장을 해가지고 교수님의 질문을 못 들은 거예요. 예의 바르게 아, 교수님 다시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너무 긴장하니까 네? 그냥 이렇게 대답을 한 거예요. 근데도 교수님께서 웃으시면서 옆에 교수님께서 뭐 요약을 해서 다시 정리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편한 분위기에서 면접을 받고, 여기 한국학중앙연구원은 뭔가 자기가 다른 자격사항이 있다 아니면은 뭐 그렇게 행정 일을 해본 경험이 있다 이러면 되게 좋게 봐주시는 것 같아요. 여기선 편한 분위기로 10분 정도 면접을 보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고려대학교는 필기가 있어요. 그래서 필기 후에 면접을 봤는데 필기 문제는 3문제 정도 있었어요. 그래서 1번 문제는 한국 시대의 흐름 같은 거를 물어보는 문제였고, 2번 문제는 그 사씨남정기의 인물 관계도를 설명해라. 그리고 3번은 한문으로 된 논어 같은 거였는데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한자를 못하기 때문에 저는 그냥 논어 아는 거 하나 외워가서 그걸 썼어요. 그래서 그렇게 써서 <laughs> 면접에 들어갔는데 그 필기가 그 성적에 들어가는 건 아니에요. 근데 그 교수님들이 그 필기 답지를 가지고 면접을 보세요. 근데 전 당연히 필기를 그렇게 한자도 못 읽고 못 썼으니까 당연히 혼났죠. 그래서 분위기가 되게 무서워서 저는 그 영어 성적이 괜찮다고 봐주셨었는데 한국학중앙연구원에서는 그렇게 봐주셨었는데 고려대학교에는 영어 잘해서 뭐 할 거냐, 너 고전문학 하려면 한자를 알아야지 영어 잘해서 뭐 할 거냐, 어디다 쓸 거냐 이렇게도 하시고 그 필기에서 못 썼던 부분을 제대로 답하라고 하셔서 제가 그 부분을 또 쉬는 시간에 얼른 찾아봤거든요. 그 인물 관계도 이런 거를. 그래서 그런 걸 또 다시 답변을 드렸고 또 부족한 부분, 뭐 한자는 어떻게 공부할 것인지 그리고 앞으로 되게 뭐 힘들 텐데 한자를 알지 못하면 힘들 텐데 어떻게 할 거냐. 그래서 막 저는 아 죄송합니다. 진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laughs> 면접을 보고 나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길게 보지도 않았고 5분 정도 면접을 봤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 한국학중앙연구원은 붙을 줄 알았고 고려대는 떨어질 줄 알았어요. 왜냐하면 저는 필기도 못 보고 면접도 그렇게 혼났기 때문에. 하지만 아니더라고요. 그렇게 무섭게 해도 결론적으로는 제가 자신 있고 어떻게든 노력하겠다 하면은 좋게 봐주시고 이렇게 뽑아주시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전 둘 중에 선택을 해야 되게 됐는데요. 저는 한국학대학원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일단 한국학대학원은 한국학중앙연구원이라는 곳에 소속되어 있어요. 유학생들은 학비가 무료예요. 그래가지고 해외 대학에서 많이 와요. 막 튀르키예에서도 오고 프랑스에서도 오고 베트남, 뭐 중국 엄청 많이 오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해외 학술 교류나 뭐 학술대회 이런 게 굉장히 많고 당연히 석사나 박사 과정생들 중에서 유학생들이 많기 때문에 해외의 교류가 많다는 점에서 저는 한국학대학원을 선택했고요. 그다음에 저는 등록금 면제 장학생으로 선정이 됐어요. 그래서 이걸 받으면 1, 2학기 등록금이 면제가 돼요. 근데 이게 어려운 게 아닌 게 한 과에 3, 4명 이렇게 되는데 3명 중에 면접이랑 서류가 제일 괜찮으면 이 장학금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노력하면 다들 받을 수 있는 장학금이라 여기를 선택했고 그다음에 애초에 학비가 128만 원밖에 안 해요. 대학원 그 등록금은 되게 비싸거든요. 자꾸 고려대랑 비교를 하게 되는데 고려대학교는 600만 원이었어요. 한 학기가. 근데 제가 뭐 끝까지 안 다녀봐서 모르겠지만 4학기로 쳤을 때 600만 원이면 2,400만 원이잖아요. 근데 제가 또 서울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방값도 들고 공부하는 것도 들고 이런 걸 생각해 봤을 때 너무 비싼 거예요. 한국학중앙연구원 기숙사비도 1인실도 있어요. 1인실은 108만 원이었나? 그리고 2인실은 54만 3천 원인데 고려대는 그 방도 2인실인데 200만 원이 넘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 이유에서도 한국학중앙연구원을 선택했습니다. 그래서 기숙사 희망자는 전원 수용이 되고요.
또 다른 이유는 보통의 대학원들은 지도 교수님까지 정하고 진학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나는 고전문학 전공할 거야. 근데 고전문학도 뭐 세 분의 교수님이 있는데 그중에 나는 A 교수님으로 가겠어. 이렇게 선택을 아예 하고 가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저희 연구원은 석사 3학기까지 세부 전공이랑 지도 교수님 선택이 가능해요. 근데 국문학과 안에는 고전문학, 한문학, 현대문학이 있어서 이게 되게 약간 자율학과라고 하나? 저희 처음에 대학 올 때 그런 과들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자기가 수업을 진짜 들어보고 아, 나 이 교수님 맞는 것 같아 하면은 그때 가서 3차까지 가서 선택을 해도 되는 그런 메리트가 있었습니다. 한국학 대학원은 그래서 어떤 곳이냐면요. 한국학중앙연구원이 그런 한국학에 대해서 사업들을 하는 곳이라고 했잖아요. 그게 공기업인데요. 그 공기업 안에 속해 있는 부설기관이에요. 그래서 분당에 위치해 있고 서울하고 되게 접근성이 좋고 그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유학생들이 진짜 많아요. 한 반절 정도는 유학생이고 그다음에 학교 안에서 그 저처럼 한문 못하는 사람, 한자 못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청계서당을 <laughs> 운영해요. 근데 이건 일반인 분들도 할 수 있는데 1년 동안 그 뭐 화, 목 이렇게 뭐 7시부터 8시까지 교수님하고 같이 그냥 한자 편하게 읽으면서 하나하나 공부해가는 그런 청계서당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선 왕실에서 그 소장하던 고문헌 수집 관리를 하는 그런 도서관이자 연구소인 장서각도 그 연구원 안에 있고요. 그다음에 1학기에는 그 연구원 전체, 석박사 전체가 학술 답사를 가요. 근데 뭐 자유예요. 안 가도 되고 가도 되고. 근데 저는 학술 답사를 좋아하는 편이라서 꼬박꼬박 갔고, 그다음에 2학기 때는 전공 답사를 가요. 그리고 해외 학술 답사 지원도 해주는데요. 이거는 그래도 석사 3차나 박사 정도 돼야 해외로도 학술 답사를 보내줍니다. 그다음에 한국학대학원이라고 하면은 보통 국어학, 국문학 이 정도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저희는 한국사학도 있고요. 음악학, 뭐 종교학 이렇게 과가 다양히 있다 보니까 뭐 고려대학교나 한예종 그런 데서도 오시고 다양한 대학에서 석박사를 하러 학교에 옵니다. 그리고 저희는 소수정예를 되게 중요시해요. 그래서 교수님 한 분당 한 세네 명 이렇게 있거든요. 석박사가. 그래가지고 석사도 35명만 뽑고 박사도 25명만 뽑습니다. 대학원생은 뭘 하냐면요. 한 학기에 그 저희가 학부생 때는 그 채워야 되는 학점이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한 3학년 때까지는 그래도 18, 19학점 이렇게 들었던 것 같은데 대학원은 그렇지 않아요. 대학원은 그 제가 정말 이 분야에 대해서 막 깊게 파는 거기 때문에 한 학기에 한 보통 2개 정도 듣고요. 많이 들으면 3개 들어요. 그래서 저는 1학기 때 그걸 모르고 4개를 들었는데 막 다들 막 미쳤냐고 왜 그런 짓을 했냐고 그럴 정도였거든요. 그래서 한 학기에 한 2개 정도 들으면서 그 부분을 파는 편이고요. 일상은 일상이라고 하기에는 <laughs> 뭐가 없어요. 그냥 수업 듣고 과제하고 저녁에는 또 도서관 가서 과제하고 그렇게 <laughs> 지냅니다.
그리고 한 학기에 한 세네 번 정도 고전문학회라는 게 열리는데요. 한문학하고 저희 고전문학하고 학회를 여세요. 그러면은 거기서 그 석박사 선배들 있잖아요. 그러면은 뭐 크고 작은 그런 논문을 투고하는 곳들이 있어요. 그러면 그때 그 교수님들이 쫙 앉아가지고 앞에서 석박사 선배가 이렇게 발표를 하세요. 이번에 제가 무슨 주제를 잡았고 선행연구와는 어떤 차이점이 있고 하면서 소논문을 이렇게 발표하는 시기거든요. 그래서 발표를 하고 교수님 그 자리에서 첨삭을 해주세요. 근데 교수님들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모든 논문을 다 아시는 건 아니기 때문에 뭐 아는 사람의 시선과 모르는 사람의 시선에서 이렇게 첨삭을 해주시고 저희들은 그 과정을 보면서 배우는 거죠. 아, 박사 과정에는 이 정도 논문을 쓰는구나. 그리고 소논문의 형식엔 이런 게 있구나. 이 정도는 돼야 투고를 하는 거구나. 이런 식으로 배워가면서 이렇게 학회에서 그런 부분을 또 많이 알려줍니다. 저는 1학기 때 고전문학을 갈 거란 생각은 있었는데 그래도 현대문학이랑 한문학이 무슨 수업을 하는지 궁금했어요. 그래서 세 개 다 들어봤는데요. 세 개가 성격이 다 달라요. 그래서 고전문학은 한 수업당 뭐 어떤 시기를 골라서 교수님께서 한 20개, 30개의 작품을 선정을 해주세요. 그러면 저는 그 중에 한 뭐 두세 개를 맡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3주에 한 번 정도 소논문 발표를 하는데요. 뭐 소논문도 막 진짜 완성형일 필요는 없어요. 그냥 이런 시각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교수님. 이런 식으로 내가 봤을 때는 이런 부분이 연구되지 않은 것 같다. 이런 식으로 준비를 해서 소논문 발표를 하면 되고요. 그 외에 그러니까 내가 발표하지 않는 때에는 다른 선배들이 발표를 해요. 그럼 그때는 그 선배들의 작품을 미리 읽어오고 선행연구 대충 좀 보고 이렇게 와서 같이 참여하는 식으로 수업을 하고요. 그다음에 현대문학에서는 매주 이론서를 한 권 읽고 요약 발표를 하고 쪽글 작성을 하는 건데 그 이론서 한 권이 약간 막 400페이지 막 최소 막 엄청 두꺼운 거 있잖아요. 그런 거를 읽고 요약 발표하고 쪽글 작성 이런 식으로 수업이 진행됩니다. 그리고 한문학에서는 저희가 네이버에 인물 뭐 이이 이렇게 치면 막 대충 나오잖아요, 대강. 근데 교수님들께서는 네이버에서 찾아가면 진짜 막 완전 화를 내세요. 왜냐면은 그건 이미 10년 전에 모두에게 인정받은 자료다. 그걸로는 우리가 그걸 믿어서는 안 된다 이런 식이시거든요. 그래서 조선왕조실록이나 다른 고문헌 속에 있는 자료들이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조선왕조실록 같은 데에서 이런 이런 일을 했다, 뭐 몇 세에 뭘 했다 이런 걸 저희가 다시 써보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한 학기를 보내고 한문학은 그래도 발표를 이게 어렵기 때문에 한 학기에 한 번 정도밖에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저희 연구원에서는 이렇게 크고 작은 사업들이 있는데요. 대학원생으로 참여할 수 있는 사업은 일단 교수님의 연구과제가 있어요. 왜냐면 저희는 연구원이기 때문에 당연히 교수님이 연구과제를 엄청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그 연구과제는 당연히 보조를 해줄 사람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연구과제 보조원으로 많이 참여를 하고 국내외 학술 답사, 한국 바로 알리기 지원 사업, 해외 한국학 지원실 조교, 교과서 세미나 이런 것들이 대학원생으로 참여할 수 있는 사업이고요.
그다음에 대학원생이 아닌 경우에도 참여할 수 있는 사업이 있어요. 이거는 지금 대학생일 때도 할 수 있는 대외활동이어서 제가 넣었는데 K스토리 기자단이라는 게 있어요. 한국학중앙연구원에서 열리는 크고 작은 행사에 오는 거예요. 그 기자단이. 그래서 그걸 블로그에 그냥 써주는 건데 이게 매월 15만 원 정도 받고 그래도 꽤나 잘 뽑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한번 넣어봤고요. 그다음에 장서각에서 열리는 전시회, 기획전, 특별전도 있고 청계서당도 있고 청년인턴. 전 이거는 왜 썼냐면 제가 해외한국학 지원실에 조교로 잠깐 있었는데 여기가 한국학중앙연구원은 지방대학교 출신이면 가점이 있어요. 그리고 청년이면 또 가점이 있는데 청년의 기준이 31살이에요. 만 31살. 그럼 저희는 대부분 해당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는 이런 이점이 있어서 여기 청년 인턴도 써봤습니다. 그래서 여기 사실 이 주소가 그 사업 주소인데 이 주소는 한국학중앙연구원 들어가셔서 주요 사업에 들어가 보시면 이런저런 사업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사업들 중에서 한국문화강좌라는 그 사업에 조교로 참여를 했어요. 그래서 뭐 하는 거냐면 저희가 솔직히 한국어 교연 이렇게 준비를 하고 했지만 한국학이 정말 세계에서 인기가 있는가라고 했을 때 저희가 실제로 본 게 저는 많지 않았거든요. 근데 여기 연구원에 가보니까 정말 관심이 엄청 뜨겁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외 대학에 2학년 이상 한국학 전공을 하는 학생들을 뽑아서 한국에 초청을 하는 거예요. 근데 모든 경비를 다 지원을 해주고 서울, 경주, 안동 이런 식으로 문화공간을 답사하면서 한국 문화 체험을 시켜주는 건데요. 학생들이 한국어를 되게 잘하고 이게 아마 20몇 명을 뽑는 거였는데 700명이 지원을 했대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되게 인기가 많고 이게 3주, 3주 이렇게 진행을 하는데 이 시간 동안 저는 그 학생들이랑 같이 합숙을 했어요. 그래서 합숙을 하면서 솔직히 이스라엘, 이집트, 아제르바이잔 이런 사람 저희가 평상시에 만나기 쉽진 않잖아요. 그래서 만나서 뭐 한국 교육이 어떤 식으로 흘러가고 있는지에 대해서도 자주 얘기하고 그다음에 한국 외국인들이 봤을 때는 한국 학의 지속성을 위해서 어떤 뭐 부분이 필요할 것 같은지 이런 진짜 심도 깊은 얘기도 나눌 수 있고 그래서 저에게는 좋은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 연구원에서 열리는 다양한 사업을 하면서 돈을 받는 거예요. 이런 거 사업을 참여하면은 연구과제도 물론이고 이런저런 걸 하면 당연히 돈을 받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문화강좌 3주 하면서 187만 원인가 받았고요. 그렇게 공부를 하면서도 경제적으로도 챙길 수 있는 그런 사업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준비를 했는데요. 혹시 더 궁금한 게 있으시거나 하면 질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